네, 안녕하세요. 한스 수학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미래엔 교과서 고일 수학 이백십 쪽의 육 번, 대단원평가하기 육 번 문제부터 풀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 합 B가 네, 홀수라네요. 그래서 전체 집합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에서 홀수라고 하는 녀석은 누구다? 바로 일, 삼, 오, 칠, 구 이 녀석을 말하는 것이고, 자, 십의 약수는 일, 이, 오, 십 이 녀석을 말하는 것이죠. 그때 요 녀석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, 요거 분배 법칙을 하면은 A 합 B, 그 다음에 교, 그 다음에 A 합 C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녀석이 얘를 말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요 녀석이 얘를 말하는 것인데, 지금 교집합이라고 했으니까 공통인 부-, 녀석, 공통인 녀석이 일이랑 누구죠? 오죠. 그래서 그 녀석은 일과 오인데 그 원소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육 번 문제의 정답은 얼마이다? 바로 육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네, 되게 쉽죠. 이어서 칠 번. 자, 전체 집합 U의 부분 집합 A와 B에 대하여 다음을 만족할 때 A 빼기 B의 값을 구하여라. 참고로 여기에 있는 요 교여가 무엇이 된다라고 지난 시간에 설명을 했냐면은 A 마이너스 B와 같다는 겁니다. 이해가 됩니까? 자, 그러면은 요 녀석을 자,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풀어보도록 할게요. 전체 이 녀석을 이제 U라고 할게요. U. 나 U야. 그 다음에 A라는 집합이 있고요. 그 다음에 B라는 집합이 있는데, 자, 구간을 설정하면은 일 번 구간, 이 번 구간, 삼 번 구간, 사 번, 그 바깥의 구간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뉘어지는데, 일 번 구간에 해당되는 게 바로 이 녀석이죠. A 빼기 B. 얘가 지금 여덟 명이, 아, 여덟 개의 원소가 있고요. 네, 팔이라는 원소가 있다는 말이 아니라 원소의 개수가 여덟 개란 말이에요. 여기 들어가는 녀석에서. 그 다음에 이라고 하는 녀석이 A교 B니까 얘가 얼마다? 음흠, 오다. 여기에 다섯 개의 원소가 있고요. 그렇게 해서 요 A 합 B가 몇 번, 몇 번, 몇 번, 일 번 더하기 이 번 더하기 삼 번인데 일 번이 여덟 개고 이 번이 다섯 개니까 삼 번은 몇 개다? 열두 개다라는 건 암산으로 충분히 풀 수 있죠. 그래서 여기서 지금 묻는 게 요 녀석의 원소의 개수를 묻고 있는 거잖아요. 어디? B 빼기 A니까 요 삼 번 구간에 어? 원소의 개수니까 정답은 얼마다? 십이다 라고 말할 수 있죠. 네. 이어서 네, 팔 번 나가보도록 할게요.
자, 팔 번. 자, 두 집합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할 때 A 합 B의 값을 구하여라. 자, 이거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은 정말 간단하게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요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 보겠습니다. 얘가 전체 집합 U고요. 그 다음에 얘가 A라는 집합이라 할 것이고, 그 다음 얘가 B라고 할게요. 그러면 구간이 몇 개로 설정이 되냐면은 일 번 구간, 이 번 구간, 삼 번 구간, 사 번 구간 이렇게 설정이 되는데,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는 얘는 몇 번 구간? 일 번 더하기 이 번 구간을 말하는 것이고, 얘는 이 번 더하기 삼 번 구간을 말하는 겁니다. A 빼기 B는 몇 번 구간? 바로 일 번 구간이고, B 빼기 A는 삼 번 구간인데 그 두 녀석의 합이 얼마다? 삼십오다. 그 얘기예요. 그래서 이거를 다시 적으면은 간단하고, 간단하거든요. 어떻게? 일 더하기 이가 일 번 구간 더하기 이 번 구간의 원소의 개수가 이십팔이고, 그 다음에 이 번 구간 더하기 삼 번 구간의 원소의 개수가 삼십칠인데 위에서 아래 것을 빼면은 이는 없어지고 일 빼기 삼은 얼마이다? 마이너스 구이다 라고 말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삼 번 구간이 원소의 개수가 얼마? 일 번 더하기 삼 번 구간의 원소의 개수가 삼십오라고 했으니까 요 위아래를 더하면은 오른쪽에다 보낼게요. 이, 일 이꼬르 얼마? 이거 두 개 더하면은 이십육이다. 고로 이름 얼마다? 십삼이다 라고 말할 수 있죠. 그래서 여기에 열세 개가 있고 일 번 더하기 이 번이 이십팔, 이십팔이니까 이 번은 얼마다? 열다섯 개다. 그 다음에 이 번 더하기 삼이, 자, 즉 십오 더하기 삼이 삼십칠이니까 십오 더하기 삼 번 구간의 원소의 합이 삼십칠이니까 삼 번 구간은 얼마다? 이십이다 라고 말할 수 있죠. 이십이. 요렇게. 이해됩니까? 그래서 뭐 사 번 구간은 뭐 볼 필요도 없고, 구하고자 하는 게 바로 요 일 번 구간 더하기 이 번 구간 더하기 삼 번 구간의 원소의 개수니까 정답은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다? A 합 B는 일 번 구간 십삼 더하기 이 번 구간 십오, 삼 번 구간 이십이의 원소의 개수의 합이니까 얘는 얼마다? 오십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이해됩니까? 네. 이렇게 풀이하면 되고요. 이어서 구 번. 자, 구 번 문제. 자, 두 부분 집합 A, B에 대해 다음 중 요 녀석과 같은 집합은, 그래서 이거는 간단하게 벤 다이어그램을 우선 그려보도록 할게요. 벤 다이어그램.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풀고, 뭐 에프엠 연산, 집합의 연산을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가 A고요. 그 다음에 얘가 B인데, 지금 누구? 요 A 빼기 B가 어디를 말하는 겁니까? A 빼기 B가 요 녀석을 말하는 것이죠. A에다 B를 뺀 녀석이 요 녀석이잖아요. 요 녀석.
요 녀석의 여집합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바깥쪽 이거 안 칠해진, 안 칠해진 부분을 다 말하는 것이잖아요. 뭐 번호로 구간을 다시 설정을 하자면은 일 번 구간, 이 번 구간, 색깔이 같으니까 잘 안 보인다. 일 번 구간, 검정색으로 할게요. 일 번 구간, 이 번 구간, 삼 번 구간, 사 번 구간이 있는데 지금 요 보라돌이가 일 번 구간의 여집합이니까 다시 말해서 요 전체는 몇 번 구간을 말하는 것이다? 이, 삼, 사 번 구간의 합을 말하는 것이다. 근데 그 녀석과 일 번 더하기 이 번 구간의 교집합, 공통인 부분이 바로 요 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어, 구하고자 하는 정답은 A 교 B, 즉 몇 번? 이 번이다 라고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뭐 더 어려운 풀이긴 한데 이제 연산을 이용해서 풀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 빼기 B의 여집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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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아니라 요 녀석은, 자, 요 빼기가 무엇이 된다? 교, 여가 된다라고 배웠죠. 그래서 얘는 A 교 B의 여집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위에 있는 주어진 준식은 A 교하고 그 다음에 괄호하고 A 교 B의 여집합의 여집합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요거 드모르간, 드모르간 법칙을 쓰면 어떻게 된다? 요 녀석은 A 교하고 A의 여, 그 다음에 합, B 요렇게 되죠. 여의 여는 B의 여집합의 여집합은 B니까요. 그래서 요렇게 적을 수 있고요. 요 녀석 이제 분배 법칙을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? A 교 A의 여집합, 그 다음에 합집합 A 교 B가 되죠. 그래서 누가 요 녀석이 바로 공집합이니까 요 녀석은 무엇과 같다? 그냥 여기 나와 있는 요 녀석과 같다. A 교 B와 같다. 그래서 정답은 무엇이다? 이 번이다 라고 답할 수 있습니다. 네, 어, 되게 악필이다. 자, 이어서 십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 집합 위에서 세 부분 집합 에이비씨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할 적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, 어, 이 녀석을 지금 요렇게 해봅시다. 요 녀석이 공집합이고 요 녀석이 공집합이어야 합집합이 공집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맞죠? 그래서 A교 B가 공집합이라고 하는 요 녀석의, 요 빨간 녀석의 말은 다시 말해서 얘가 공집합이니까 A와 B는 떨어져 있다라고 말할 수 있죠. 음, A와 B는 떨어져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A와 B는 요렇게 떨어져 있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녀석 다시 적을게요. 요 녀석, 요 녀석이 이제 공집합이라고 하는 녀석은 다시 말해서 C 안에 B가 있다란 말일까요? B 안에 C가 있다란 말일까요? B에다가 C를 빼면 얘는 공집합이고 B에다가 C를 빼면 얘는 어느 부분이 남습니까? 요 부분, 요 부분이 남죠. B에다가 C를 빼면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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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바깥에 도너츠 부분, 요 부분이 남잖아요. 맞죠? 그래서 얘는 공집합이 아니에요. 그래서 항상 성립하려면은 B가 C의 부분집합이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림을 뭐 그린다면 어떻게 그린다? C라는 녀석이 요렇게 B를 다 감싸고 있는 요 상황, 요렇게 상황을 설정할 수도 있고, 또 뭐 어떻게 설정을 할 수도 있냐? 어떻게? 요렇게 상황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. 뭐 어떻게 되든 요 보기의 것들을 다 만족하게끔 요렇게 그릴 건데, 그렸는데, 자, 중요한 거는, 자, 요 상황이든 어떤 상황, 다시 하나 그릴까? A가 요렇게 있고, 그 다음에 B가 요렇게 있고, 그 다음에 C가 요렇게 있다라고 했을 적에 A교 B는 공집합이다. 이 녀석은 맞고요. 그 다음에 A는 B의 여집합, B가 아닌 부분이면은 요 바깥 부분, 즉 여기 만약에 전체 집합을 요렇게 그렸다라고 했을 적에 요 B 부분을 제외한 바깥 부분을 다 말하는 것이잖아요. 맞죠? 어? 뭐가? B 여집합이. 그러니까 그 녀석은 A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요 녀석도 맞는 말이다 라고 말할 수 있죠. 이해가 됩니까? 음, 이해가 되어야 되는데 벤 다이어그램 보고 이해해 보세요. 그 다음에 A의 여집합이란 B를 포함한다 라고 말하는 요 녀석도 참이라고 할 수 있죠. 벤 다이어그램을 생각해 보면 됩니다. 그 다음에 C라는 녀석에 B라는 녀석을 빼면은 요 도너츠 부분이 남으니까 공집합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죠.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이고요. 그 다음에 B가 C의 부분집합이니까 B가 C의 부분집합이니까 C의 여집합은 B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다라고 말할 수 있죠. 왜? 요거 P이면 Q이다라는 게 참이면은 not Q이면 not P라도 대우도 참이다. 그래서 이게 진리집합을 생각하면은 요 녀석이 요 녀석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. 요 녀석이 되면 요 녀석이 된다고. 이해가 됩니까? 요 녀석이 되면은 요 녀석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. 왜요? 대우니까. 음. 그래서 오 번 또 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틀린 것은 사 번입니다. 네. 오늘은 여기까지 풀이를 했고요. 다음 시간에 십일 번부터 계속 또 풀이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밑에 있는 요 녀석도 생각해보면은 네, 요렇게 사 번만 틀렸다라고 말할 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봐요.